안녕하세요. 한샘송파점 최한나 SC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귀한 신축아파트 e편한세상 강동 프레스티지원을 한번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사전점검이 보름 정도밖에 남지 않아서 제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그러면 강동프레스티지원 한번 같이 보시죠. 오늘은 모델하우스가 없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59 B타입을 배치해 볼 건데요. 한샘 송파점에서 강프원 고객님들을 위한 초청전을 한다고 하니 예약해서 우리 집에 맞는 3D 배치 받아보세요. 59 B타입은 요즘 젊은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two bay 타워형 구조이고 오늘은 3인 가족 구성으로 준비해봤어요. 59 B타입은 동에 따라 발코니 타입이 B1, B2가 있다는 점 배치에 참고해주시면 좋을 듯해요. 먼저 안방부터 살펴보면 붙박이장 옵션을 하신 분들은 여기에 10자 정도 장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맞은편에 이렇게 침대를 배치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59 타입은 팬트리나 드레스룸이 따로 없기 때문에 방 하나를 따로 옷방으로 꾸미시는 게 아니라면 안방은 붙박이장을 필수로 하셔야 될 듯 합니다. 이어서 거실 다이닝을 볼까요? 타워형 구조는 거실이 넓어 보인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특히 주방과 일체형 공간이라 식탁과 소파가 전체 인테리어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카페형 테이블을 소파 대신 두고 주방과 거실이 하나로 이어지도록 하시면 더 넓은 다이닝 활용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리고 식탁과 소파를 각각 두실 때에는 이렇게 아일랜드와 이어지도록 4인 식탁을 배치해 주시고 소파도 4인 사이즈가 무리 없이 들어갈 수 있으니 이렇게 배치하시면 거실은 완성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현관 쪽에 나란히 있는 작은 방 2개 배치를 해볼 건데요. 먼저 아이방은 이렇게 안쪽에 붙박이장을 배치해 주시고 맞은편에 침대를 그리고 옆에는 책상을 이렇게 배치해 주세요. 이어서 맞은편 서재 겸 드레스룸을 꾸며볼게요. 이렇게 코너 공간을 활용한 기역자 드레스룸으로 수납 공간을 만들 수 있는데요. 맞은편에는 취미생활 혹은 재택근무 시 필요한 책상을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모든 배치가 끝이 납니다.
모델하우스가 두 개의 타입밖에 없어서 다른 타입들도 궁금해 하실 텐데요. 한샘 송파점에 오시면은 다양한 타입들을 맞춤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전점검 전에 오시면은 선착순으로 선물도 받아가실 수 있으니 빠르게 내방해 주시고 그럼 전 매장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